안녕하십니까. 9시 충북 뉴스입니다. 단계적 일상회복 시행 이후 첫 주말을 앞둔 가운데 오늘 충북에서는 37명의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10대와 외국인이 잇따라 양성 판정을 받았고 특히 60세 이상 고령층과 기저질환자를 중심으로 돌파 감염도 늘고 있습니다. 첫 소식 김나연 기자입니다.
청주의 한 병원입니다. 이 병원에서는 위탁받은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달 말부터는 추가 접종 부스터샷을 시작했습니다.
보통은 한 두세 명 정도, 아직 많지는 않습니다. 만성 질환자분들이 많이 오시고요. 그리고 75세 이상의 이제 노인분들이 이제 다시 접종하러.
방역당국이 지난달 25일부터 백신 추가 접종에 나선 건 최근 30에서 40대 얀센 백신 접종자와 60대 이상 고령층을 중심으로 돌파 감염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충북에서도 지난 7월 9명에 불과했던 돌파 감염자 수는 지난달 245명으로 급증하면서 전체 확진자의 15%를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추가 백신 접종 실적은 기대에 못 미치고 있습니다. 부스터샷 시작 이후 지난 2주간 충북에서 12,000명 정도가 추가 접종을 받았습니다. 방역당국은 접종률을 높이는 방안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장님들이나 지역에서 모셔와서 접종센터에서 예약도 하시는 경우도 있고 찾아가는 백신 버스에 대한 부분도 이제 어느 정도 검토를 하고.
이 같은 상황에서 오늘도 제천과 진천을 중심으로 10대 학생과 외국인의 연쇄 감염이 이어졌습니다.
어제 651건의 검사에서 현재까지 12명의 확진자가 발생하였습니다. 확진자들은 대부분 학생들이며.
방역당국은 안전한 일상 회복을 위해 마스크 착용 등 방역수칙을 준수하고 백신 접종을 독려했습니다. KBS 뉴스 김나연입니다.